1년 동안 서울 아파트 거래량 순위 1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10위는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은마입니다. 총 세대수는 4,424세대이고 31평의 최고가 26억 3,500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23억 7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500만원이고 하락률은 10%입니다. 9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아르테온입니다. 총 세대수는 4,066세대이고 34평의 최고가 19억 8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13억 1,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억 6,500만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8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관악드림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544세대이고 33평의 최고가 11억 5,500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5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억 500만원이고 하락률은 52%입니다. 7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658세대이고 24평의 최고가 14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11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6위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잠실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5,678세대이고 34평의 최고가 27억이고 실거래가격은 22억 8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2천만원이고 하락률은 15%입니다. 5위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리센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5,563세대이고 13평의 최고가 12억 7,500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9억 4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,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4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045세대이고 26평의 최고가 11억 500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8억 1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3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그라시움입니다. 총 세대수는 4,932세대이고 24평의 최고가 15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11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2위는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파크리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6,864세대이고 33평의 최고가 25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18억 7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억 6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1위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9,510세대이고 33평의 최고가 23억 8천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17억 7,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억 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